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200회 수동으로 할 때 1부고요. 저는 1번, 7번, 17번, 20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여기는 이제 스피또 1000 이제 즉석 복권인데 9번, 여기 9번 5,000원, 5,000원짜리 됐거든요. 그래서 2,000원 긁었는데 5,000원 됐으니까 플러스네요. 일단 뭐 5,000원 바꾸면 되니까 돈은 안 들어가죠. 아무튼 여기 보면 이제 5번이었다면 5억이고 그 다음에 2하고 3이었다면 2천만 원인데 아직 행운이 오지 않았네요. 그래도 꾸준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16번, 10번대죠. 24, 25, 30, 20번대 3개, 31, 32, 30번대 2개, 보너스 7, 1번대 이렇게 나왔는데 지지난주와 비슷하게 나왔죠. 지지난주는 이제 뭐 20번대가 2개, 30번대가 3개였는데 좀 바꿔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번대가 안 나온 거죠. 보너스볼로 나오긴 했지만 지금 아무래도 이제 22.5가 중간이거든요. 근데 이 뒤쪽 5개가 나왔으니까 지난주에는 다 저기였죠. 뒤쪽이 6개 다 나왔죠. 그래서 아무튼 2주 동안은 뒤쪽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지금 이게 2주 동안은 이제 뒤쪽이 강하고 여기는 이제 똑같죠. 157하고 뒤하고 똑같으니까 똑같고 잘 예측을 해야겠죠. 같은 건 30번 나왔죠. 30번. 그 다음에 25번은 26번 옆에 숫자, 32번은 33번 옆에 숫자, 31번은 30번 옆에 숫자, 이렇게 해서 3, 4개는 비슷한 숫자가 나왔죠. 3, 4개, 4개네요. 4개. 같은 거 하나, 옆에 숫자 3개. 그래서 이제 로또 1등은 17명, 자동 11명, 수동 6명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지난주에는 10명 나왔죠. 지지난주는 13명. 근데 이제 지난주는 이렇게 같은 거 하나 옆에 숫자 3개가 나오다 보니까 수동이 6명 나왔더라고요. 좀 더 맞추기가 수월했을 것 같아요. 지난주보다는, 지지난주보다는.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보면 이제 30번이 3번 나왔거든요. 하나, 둘, 세 번. 세 번 나오고는 이제 네 번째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15, 15, 15 세 번 나왔죠? 그 다음에 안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19, 19, 19 세 번 나오고 안 나오고, 9, 9, 9 세 번 나오고 안 나오고. 그래서 세 번 다음에 네 번까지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30번은 제외하려고 하거든요. 제외하고 그 대신 40, 30이니까 이번에는 10하고 20을 좀 이제 좀 보려고 그래요. 10하고 20, 물론 40도 나올 수도 있겠죠. 40번, 30번이 나왔으니까. 연수라고 있죠. 연수 25, 24, 24, 25 연달아 나온 숫자죠. 24, 25. 그 다음에 31, 32 연달아 나온 숫자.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도 나왔었죠. 38, 39. 그렇지만 여기 나온다는 보장은 없죠. 여기는 안 나왔었으니까 잘 판단해야겠죠. 하나 정도는 넣어도 되겠죠. 같은 숫자 하나, 연수 연달아 나온 숫자 하나 정도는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특이점이 이제 다음 주는 1200개거든요. 요걸 이제 4주로 나누면, 4로 나누면 300개월, 300개월을 12달이 이제 1년이니까 12로 나누면 25년. 로또가 한 25년 정도 됐더라고요. 25년. 20년 동안 계속 사도 안 되는 사람 안 되겠죠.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되더라고요, 또. 그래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같은 거 특징이 3개씩 나온 거. 3개, 3개, 3개. 30번대가 제일 많이 나왔죠. 30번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20번대 두 번. 그다음에 10번대 한 번, 1번대 한 번. 그리고 30번대가 제일 많이 나왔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걸 이제 3개씩 나온 거 보면은 8주 동안 나왔거든요. 8주. 1주, 2주, 3주, 4주, 5, 6, 7, 8주. 3개씩 나온 호수 3, 4개. 이게 총 16주거든요. 이게 16주. 4주씩 하면 이제 4달 정도 되죠. 4달. 근데 8번 나왔다는 것은 50% 나온 거거든요. 여기 3개씩. 3개씩. 결국 3개씩 안 쓰면 1등이 안 된다는 거죠. 3개씩 안 쓰면. 그 대신 잘 찍어야죠. 30번 때는 특이한 게 한 주, 두 주, 3주 때 또 3개 나왔죠. 한 주, 두 주, 세 주, 또 3, 3개, 3, 4개, 한 주, 두 주, 세 주, 또 3개 나왔죠. 이렇게 이제 반복되는 건 있긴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요건 지금은 그랬다는 거죠. 패턴이. 그 다음에 이제 10번 때 한 번, 20번 때 여기다가 한참 뒤에 나왔죠. 그 다음에 1번 때 한 번 나왔고, 이런 걸 고려해서 이번 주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이제 1번 때, 10번 때, 30번 때 순으로 많이 쓰려고 하거든요. 1번 때, 10번 때, 30번 때, 20번 때는 좀 줄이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번이 나왔으니까 7번 다음에 뭐가 나왔나 한번 볼게요. 7번 다음엔 1번이 최근에 두 번 나왔어요. 1번, 1번. 그 다음에 2번, 두 번, 2번, 2번. 그 다음에 3번, 3번. 1, 2, 3이 좀 많이 나왔죠. 1, 2, 3. 최근에. 그리고 나머지 4번, 7번 다음에 또 7번. 그 다음에 10번, 15번 이런 게 나왔어요. 10번, 15번. 그래서 이제 낮은 숫자를 좀 쓰려고 1번, 2번, 3번 위주로 좀 쓰려고 하고요. 이건 패턴이니까 저는 그렇게 한다는 거죠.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기분 좋을 때, 처음 들어오신 분은 기분 좋을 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로또 패턴 분석에서 정답 확률을 높여서 당첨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예상번호는 많으니까 영상 보시는 본인 분들이 책임을 선택하고 책임진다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1번, 2번을 선택한 거죠. 1번, 2번. 7번 다음에 1번이 나왔었죠. 1번, 2번, 3번, 1, 2, 3. 1, 2, 3. 1번 때 2개, 이렇게 10번 때 2개 이렇게 넣었어요. 나머지는 좀 적게 20번 때 하나, 30번 때 하나. 그러면 7번 끝수 7, 17, 27 3개 넣었고요. 그래서 1, 7, 1, 7, 1, 7 이렇게 했고요. 1, 7. 그 다음에 17, 20. 16번 다음 숫자 17, 20. 20은 이제 40, 30, 20. 그래서 20. 여기도 20, 27, 35. 27, 24, 25 다음에, 그렇죠? 24 다음에 27을 쓴 거죠. 27, 35. 35는 이제 32가 나왔죠. 이게 32, 32 다음에 35. 35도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35 적었고요. 여기는 이제 이끝수 2번, 12번, 42번 이끝수 3개 적어봤고요. 28, 28 청춘 있죠? 28 청춘, 28 한번 적어봤고요. 그 다음에 12, 20, 12, 20 여기도 나왔었죠. 12, 20, 16번 다음에 12, 20을 잡았어요. 12, 20. 그 다음에 25, 42. 25는 이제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나온 게 23, 24. 그래서 25도 나올 수도 있죠. 25, 42. 40이면은 이 끝수라 해서 41 다음에 42 이렇게 정했어요.
이렇게 정해봤는데 제가 마음에 드는 숫자로 로또 1등, 2등, 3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